안녕하세요. 성산에 살고 있는 독거남입니다. 오늘은 자기 전에 그냥 찍어서 올립니다. 이마트 가서 요구르트를 사왔는데 뭐 요구르트 먹방이라고 하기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먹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은 덴마크 요거밀. 마트를 한 2시간 돌아다녔더니 그냥 배가 고프네. 배가 고파. 그냥 자면은 또 잠이 안 오니까 먹어줘야 돼. 유튜브 먹방 보니까 되게 맛있게 먹더라고. 바로 이 맛이야. 호두를 넣었습니다. 요구르트에다가. 기가 막혀. 다들 보고 있나? 요구르트 먹방. 내일 아침 쾌변을 위하여. 기가 막히다. 덴마크 요거밀 귀리플레인. 아, 맛있어요. 맛있어. 먹방 끝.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, good night.